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올류 카니발 디젤 부인승 프레스티지입니다. 판매 가격은 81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6년 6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 거리는 20만 8천 킬로 중이었습니다 차량 외관은 회색 색상입니다. 회색 색상의 올류 카니발 16년식 등급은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고 내려보시면 블루투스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습니다. 오토라이트 기능 되고, 주행거리 는 20만 8천 키로 주행했고요. 미션은 오토 차량에 양쪽 톱분 시트, 열선 시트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는 미러 블랙박스 달려 있고, 오토 슬라이딩도 자동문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라이트, 접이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요. 자, 는 옵션으로 썬루프 추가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고 이렇게 뒤에 3열, 4열 깨끗합니다. 실내 상태 찌눔 타이어 상태 양호하고요. 자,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6년 6월 16일 주행거리 208,000km 주행했고요. 침수 하지 렌트 영업이력 없고, 사고 보시면은 운전석 쪽에 앞펜 다 하고. 뒷문 이렇게 단속판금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상태 보시면은 언덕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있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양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례입니다 물류 카니발 디젤 구인승 프레스티지입니다. 판매가 격 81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시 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대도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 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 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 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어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토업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자 추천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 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